오늘의 brawler는 바로 크로우입니다. 박스를 6번 만에 파괴시키는 깃털 같은 데미지, 조류에 걸맞는 한방에 죽는 체력, 10위 아니면 1위를 하는 극과 극의 크로우. 오늘은 브롤스타즈에서 전설이라 불리우는 지능이 높은 쓰레기 줍는 까마귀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크로우의 강력한 무기는 긴 사거리와 깃털에 독이 묻어있는 캐릭터입니다. 적들에게 족같은 공포를 선사하죠. 크로우의 이동 속도는 현존하는 brawler 중에 가장 빠릅니다. 하늘을 날지 않고 뛰어다니는 게 마치 타조 같습니다. 빠른 이동 속도로 컨트롤에 따라 천차만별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콜트 같은 직선 원거리 brawler들은 상대하기 힘든 캐릭터이죠. 어부지리란 말은 크로우에게 빠질 수 없는 수식어입니다. 체력이 낮다면 야생 까마귀의 먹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까마귀가 왜 지능이 높은 brawler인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oo easy.
Nice piece of work.
크로우의 궁은 접근과 회피, 슈퍼 플레이가 가능한 궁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무 곳에나 날아다니면 사냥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크로우는 체력이 약하지만 짤짤이 데미지가 강하므로 기회를 엿보다 적을 잡는 캐릭터입니다. 셸리와의 1대1 상황에서도 평타만 잘 맞추고 위치만 잘 잡는다면 승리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Nothing ventured, nothing gained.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호랑이를 잡는다.
El Primo!
호랑이 같은 엘프리모 또한 기본적인 평타로 견제만 해줘도 kill각은 23도각이 나옵니다. brawler 중 마동석 형님 역을 맡고 있는 불 또한 23도각은 벗어날 수 없습니다. 더러운 독으로 치료를 불가 상태를 만들어 빠른 평타와 긴 사거리로 마동석 형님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야, 너 진짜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 이 병.
중앙 풀숲을 차지한 까마귀는 밀림의 왕이 된 마냥 외부인으로부터의 접근을 차단시킬 수 있습니다.
Soy el mejor.
더러운 독이 무서워서 접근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 보이는 것은 23도각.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점은 조류라는 점입니다. 만약 셸리와 좁은 공간에서 싸우는 기회가 생긴다면 전장을 이탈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으차!
Nice piece of work.
막상 플레이해보면 높은 승률을 안겨다주는 전설 캐릭터 크로우.
You looking at me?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Hey, you clipped me.
We are number one.